One, two, three, go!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저는 달구벌 재가노인돌봄센터에서 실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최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가는 곳은 어딘지 아십니까? 몰라요. 잘 몰라요. 그 명찰 TV 보면 다 나와 있는데 그걸 모르겠어요. 네, 오늘 가는 곳은 칠곡 숲 체원입니다. 칠곡 숲 체원. 산림청 산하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숲체원이고요. 아마 보시면은 어르신들 보시면은 색깔이 분홍색이죠. 이건 2호차라는 말이에요. 2호차. 노란색은 1호차, 분홍색은 2호차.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 오늘 일정이 다 나오죠. 그래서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오전만 야외 활동 잠깐만 할 겁니다. 제가 저번 주에 미리 사전 답사를 갔다 왔는데 다 그늘이에요. 점심도 먹고 왔는데 점심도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먹고 나면 오후에 대강당에서 아마 노래 한 번씩 하시고, 그리고 목베개 아마 만들 겁니다. 부채랑 그렇게 체험하시고 돌아온 코스입니다. 네. 혹시 궁금하신 거 계세요? 51명 가게 됩니다. 네. 뭐 오고 가고 하는 게 저는 가는 것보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버스에 탑승하시면 불편하시더라도 꼭 안전벨트 매시고요. 가는 시간은 40분밖에 안 걸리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지 않습니까? 네, 하시고 현장에 가서라도 저희 혹시 직원들의 뭐 하는 당부 말씀 좀 잘 좀 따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마무리할까요? 예, 이따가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왕에 왔으니, 이왕에 왔으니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세. 사랑도 많이 하고 웃기도 많이 하고 누리고 또 누리고 사세. 돈 벌어서 남겨줄 생각 일랑 말고 좋은 일에 다 쓰고 가세. 죽어서 천당 갈 생각 일랑 말고 이 세상 내 것으로 만드세. 이왕에 왔으니, 이왕에 왔으니 좋은 옷도 입어보고 가세. 여행도 많이 가고 이웃과 정 나누고 즐기고 또 즐기고 사세. 돈 모아서 쌓아둘 생각 일랑 말고 하고픈 거 다 하고 가세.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 내 인생사 오늘이 마지막인 듯 사세. 돈 벌어서 남겨줄 생각 일랑 말고 좋은 일에 다 쓰고 가세.
라고 벽에다가 그래서 제 동생이란인데 선생님께서 불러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죽어서 천당 갈 생각 일랑 말고 이 세상 내 것으로 만드세.
선생님들도 목에 머리를 걸고 있어야 돼요. 요걸 선생님들께서 먼저 아시고 이동을 하시면 손가락 한번 눌러서
이왕에 왔으니, 이왕에 왔으니 후회 없는 삶을 살다가 가세.
이 나무랑 맞는데요. 참나무 맞고 꿀밤나무 맞는데 도토리 나무인데 우리나라에 도토리 나무가 총 6개가 있어요. 제가 6개 불러드릴 테니까 그중에 무슨 나무인지 한번 맞춰.
요거 참나무. 떡갈나무.
떡갈나무 아니고 사실은 굴참나무입니다. 굴참나무인데 이 굴참나무도 꿀밤이 도토리 맞죠? 꿀밤이 열리는 나무고요. 특징 선생님들 최고 해주세요. 최고. 최고에서 엄지를 굽혀서 손톱으로 나무 껍질을 한번 꾹꾹 눌러보실게요. 여기 나무랑 이쪽 나무도 꾹꾹 한번 눌러보세요.
들어가네.
네, 꾹꾹 들어가는데 아마 여기가 조금 더 말랑말랑할 거예요. 뒤에 선생님들도 한번 손톱으로 나무 껍질 꾹꾹 한번 눌러보세요.
손톱이 들어가.
이유를 지금 우리 어르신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뭐 때문에 말랑말랑하죠? 자, 선생님 이쪽으로 와서 넓게 넓게 한번 서주시겠어요? 꼭 올라가야 돼 했던 건 아니었는데 전쟁이 일어났을 때 먹을 게 없잖아요. 임금님이 피난길에 먹을 게 없다 보니까 도토리 묵을 해 먹었는데 이 상수리 나무 도토리로 해 지었던 도토리 묵이 제일 맛있더라 해서 상수리 나무 도토리로 만든 도토리 묵이 수라상에 올랐고요. 그래서 저희가 장난삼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상수리 나무 줄기의 특징이 여기 보면은 골이 나 있는데 골에 피 흘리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막 생겼어요. 그렇죠? 그 혹자는 저희는 장난삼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맛있는 도토리묵 만들라고 얘를 발로 차고 때리고 하니까 얘가 아파서 피를 흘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얘네 줄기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아, 그럼요. 저희가 칠곡숲체원에 지금 도토리 나무가 제일 많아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잎을 가진 나무를 봐주시면 돼요. 이 나무 이름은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신나무입니다. 신나무가 무슨 과래? 무슨 과래요? 선생님들 단풍나무잎 닮았어요? 단풍잎 닮았어요? 아, 진짜로? 나무 친척 이 모든 애들은 추에 뽑으면 맛있구나. 근데 지금 뽑으면 달콤할까요? 안 달콤하죠. 겨울에서 봄으로 갈 때 가장 달콤하다고 하지만 맞아요. 그때 어떤 현상에 의해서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바나나처럼 생긴 잎이 달리죠.
우리는 전에 그거 뜯어가지고
선생님들 우리 이쪽에 오셨으면 제가 1000번 중에 한 번 자연스럽게 생기는 어떤 현상을 보여드릴 건데 1000번 중에 한 번입니다. 1000번 중에 한 번.
5년만 지나면 쑥쑥 큰다는 거죠. 가구를 짤 만큼 빨리 큰다라고 해서 오동나무는 딸 시집 갈 때 가구를 짜줬다고 합니다.
해갔거든.
그래서 속이 빈 소리가 나요. 빨리 자라서. 특징은 이렇게 잎에 손을 이렇게 쓸면 엄청 부드러워요. 지금은 가루가 날리는데 꽃가루가. 네, 자기입니다. 자기.
이거 떼면 안 돼, 이거 떼면 안 돼, 이거는. 떼면 안 돼, 이거는.